네, 여러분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아, 화요일이 그래도 가장 일주일 중에 에너지가 뿜뿜 넘치는 날이죠. 아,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어, 일주일 한 주의 좀 성과라고 할까요? 이런 부분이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은 되게 중요한 이야기를 여러분께 꼭 던지고 싶어요. 제가 요즘에 그 토요일마다 책읽남이라는 스트리밍을 하고 있죠. 아마 저희 채널 자주 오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못한 지 벌써 좀 됐네요. 근데 어찌됐건 어, 제가 다음 주, 다음 주부터 다시 또 책읽남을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요즘에 제가 함께 읽고 있는 책이 어, 이 책입니다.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 뭐 책 광고는 아니고요. 좋은 책이니까 한번 여러분 읽어보실 만한 책이에요. 근데 이 책에서 인간관계라는 거, 그러니까 인간관계가 사실 회사에서의 거의 모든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거기 아주 핵심적인 내용들을 여러 가지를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 부에서는 뭐 본질이 될 만한 내용들, 그리고 뭐 이 부, 삼 부는 각 테마별로 좀 컨셉을 가지고 어, 협상하는 법이라든지 사람의 마음을 얻는 법이라든지 이런 현실적인 조언을 좀 합니다. 근데 그 중에 가장 기초가 되는 그 일 부, 일종의 마인드셋과 관련된 얘기죠. 여기에서 일 장 제일 먼저 맨 일 부의 일 장이 뭐냐면 꿀을 얻으려면 벌통을 걷어차지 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책의 모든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앞에는 조금 이해할 수 없을 만한 걸로 제목을 만들고 어, 내용을 그냥 쭉 읽고 나서 끝에 가면 뭔가 구체적인 행동 중심의 한 문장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근데 거기에 보면 뭐라고 써져 있냐면요. 사람을 다루는 기본 방법 일 번인데 그게 뭐냐면 비판하거나 비난하거나 불평하지 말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 사실 그거 말이 안 되죠. 이거는 맨날 비판하고 비난하고 불평하는 게 우리의 일상 같은 그런 착각을 불러일으킬 때가 있단 말이지. 그럼 우리는 어떻게 이것을 이 세 가지 행동을 하지 않을 수 있냐? 물론 제 방송을 계속해서 보신 분들이라면 회사에서 뒷담화하고 있는 게 얼마나 한심하고 답답한 노릇인지 아마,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근데 뭐 그런다고 해서 우리가 뭐 뒷담화 안 할 수 없고, 그죠? 뭐 하다 보면, 하다못해 내가 회사에서 일하는 컴퓨터, 그리고 뭐 키보드, 그렇죠? 회사의 시스템, 프로세스 이런 거 하나하나가 다 짜증나잖아. 그러니까 비판하고 비난하고 불평하는 거는 사실 우리가 회사 생활하면서 피해야 되는 거 머리로는 알지만 실제로는 안 되는 요소 중에 하나일 거예요. 특별히 동료나 상사, 특별히 상사. 상사에 대한 불평불만은 뭐 우리의 삶의 일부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저는 이 책을 그렇게 일차원적으로 해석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이 책은 인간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원칙과 원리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우리가 이것을 정말 깊이 있게 생각해보지 않으면 이걸 잘못 이해할 수 있습니다. 비판, 비난, 불평 이거를 하지 말랬다고 막 내가 막 무슨 연필 같은 거 무릎에 막 쑤셔가면서 이게 버틸 수 있냐고.
그걸 버틴다고 되지도 않고요. 여러분들의 표정을 보면, 눈빛을 보면 거기 모든 게 그냥 보여요. 그러니까 <laughs> 이거를 안 하자는 게 아니야. 이걸 해야 돼. 그리고 건강한 비판이라는 게 있어요. 건설적인 비판이죠. 사실 이거는 건강한 조직, 또 혁신, 더 나은 개선을 위해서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내용이 맞아요. 물론 이제 비난은 옳지 않죠. 비난은 옳지 않지만 올바른 용어를 사용해서 적절한 타이밍에 건설적인 비판을 하는 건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물론 불평도 해서는 안 되겠죠. 불평한다고 해서 좋아질 게 사실 없거든요. 근데 뭐 어떻게 해. 우리가 그게 안 되니까 문제지. 근데 이 책에서는요, 이거를 하기 위한 아주 결정적인 방법을 이렇게 제시합니다. 삼십칠 페이지에 나와 있는 문구를 하나 읽어드릴게요. 바꾸고 싶고 통제하고 싶고 개선시키고 싶은 사람이 있는가? 좋은 일이다. 괜찮다. 정말 찬성하고 싶다. 하지만 먼저 자신부터 그렇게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이, 이 표현은 뭔가 좀 아쉬워. 이 다음 페이지에 더 확실한 표현이 있습니다. 이 표현이 전 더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일단 당신이 먼저 완벽한 사람이 돼야 한다. 그러니까 내가 비난하고 비판하고 불평하지 않는 가장 확실하고 좋은 방법은 뭐냐면 내가 바뀌어버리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제 하루 불평하고 비난하고 어? 했던 내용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오늘 출근길에 한번 떠올려 봐. 뭐 할 수만 있다면 어디다 한번 적어보세요. 내가 지금 불만, 짜증으로 가득 차 있는 게 뭔지 그냥 한번 적어봐. 그리고 이것을 불평불만하기에 나는 합당한가? 나의 상사에 대한 불만이 있어? 그 상사는 나에 대한 불만이 뭔가? 내가 회사에 대한 불만이 있어? 회사는 내가 일하는 모습을 보면 뭐라고 생각할까? 우리 대표이사님 또는 인사팀 이런 데서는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 또 여러분들이 지난 평가를 한번 돌아보세요. 그랬을 때 내가 바꿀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나는 어떻게 개선해야 되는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내가 계속해서 바꿔나가는 것이 비판과 비난과 불평을 건너뛸 수 있는, 그걸 안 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방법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사실 굉장히 어려운 얘기인데요. 아마 이 영상에 싫어요가 많이 붙을지도 모르겠어요. 이게 사실 하기 싫은 거거든. 내가 바뀐다는 거. 그러니까 제가 마음에 안 들거든. 제가 저 꼰대짓 하는 게 싫고 이 회사의 시스템이 싫고 이렇게 일하는 게 싫어. 근데 내가 바뀌어야 우리의 인간관계는 더 좋은 관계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인간관계가 틀어지는 순간 우리는 회사 생활에 굉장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모든 월요병과 회사 가기 싫은 거 또는 인정 못 받는 거, 나의 존재감, 성취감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 성과라고 우리가 표현은 하지만 그 성과를 통해서 인간관계가 바뀌는 거예요. 우리는 인간관계로 시작해서 인간관계에서 끝난다 이렇게 해도 사실은 과언이 아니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가 회사 생활을 좀 더 즐겁게 하고 좀 더 몰입하고 잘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마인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내가 생각을 바꿀 때, 나의 행동과 나의 관점을 바꿀 때 회사에 대한 새로운 관점, 상사와 동료에 대한 새로운 관점이 생길 겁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팀장님이신가요? 여러분들 혹시 상사 역할을 있으신가요? 부하 직원들 마음에 안 들죠? 일하는 거 보면 막 속 터져 답답하고 막 일도 너무 못하는 것 같고 말귀 못 알아듣고, 그죠? 동문서답하고. 근데 여러분 신입사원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처음 일에 입문했을 때를 한번 돌아보세요. 그때 나와 지금의 우리 신입사원 부하 직원들이 어떤지. 물론 또 어떤 분들은 라떼는 말이야 하면서 막 이럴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실제 일을 하는 퍼포먼스, 그리고 일을 바라보는 관점, 그 당시에 나를 떠올려 보면서 이 직원들을 코칭하고 도와주고 조언해 준다면 그들을 비난하고 불평하기보다는 그분들에게 리더십을 갖게 된 여러분들이 되어 있을 겁니다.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계속 생각하는데 제가 앞으로 계속 말씀드릴 거예요. 어, 인간관계는 의사소통입니다. 이 의사소통은요, 훈련하고 연습해야 돼요. 굉장한 의도와 목적을 가진 연습을 해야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연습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린 거예요. 여러분이 가장 짜증나고 불만이 있는 리스트를 적어보시고 상대방 입장에서, 회사나 내가 불평불만 가지고 있는 그 상대방 입장에서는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내가 뭘 바꿨을 때 그 불평과 비난, 불만을 해결할 수 있을까? 그런 관점으로 오늘도 여러분 하루를 바꿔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이 바뀌시잖아요. 여러분 회사는 여러분으로 인해서 바뀌어 있을 거예요. 이런 과정들을 반복하기 위해서 내일 아침에도 매일매일 날마다 여섯 시에 여러분 출근길을 볼 수 있도록 저는 계속해서 컨텐츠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분간 제가 이 책, 아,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이라는 책을 가지고 토요일 밤마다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누는 심층 스트리밍을 할 거고요. 이렇게 거기에서 있었던 핵심 내용들을 짧게 짧게 요약해서 여러분들이 복습도 하시고 또 처음 이 영상을 접하시는 분들도 여러분 회사 생활의 비약적인 발전을 위해서 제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힘찬 하루 되십시오. 오늘 하루가 여러분 이번 주에 결과를 좌지우지할 수 있어요. 오늘 하루 화이팅 하시고 목표를 향해서 달려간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이형이었습니다.